Hijack 포지션에서 루피님, 강남 유스톤에서 온 루피님께서 오픈을 합니다. 버튼에서 케이쓰리 하트 suited hand로 call만 했어요.
자,
오 히트. 네, 치즈 앰버서더 빠밤님께서 네, 케이파이브로 big 방어를 한 다음에 오 middle pair를 히트를 했습니다.
네. 오.
유일하게 지금 맞으신 분이에요, 지금. 네, 이제 멀티플레이어다 보니까 이제 보드가 불편해서 턴을 같이 보게 됩니다.
네, 이 상황에서 치즈 앰버서더님이 또 flush draw까지 또 만들어졌죠.
네.
어, 킹삼으로 gutshot의 one over로 천오백으로 베팅을 하셨습니다. 자, 이 다이아.
자, 여기서 best hand는 빠밤님이시네요. 빠밤님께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실지.
오, 한 번 더 사천으로 베팅을 하셨고요. Cap된 range라고 할까요? 그러니까 강한 hand가 없는 상황이잖아요.
네.
뭐 턴까지 check check check이 없으니까 그런 약한 range들을 상대로 bluff하는 모습.
그렇죠.
Raise를 <laughs> 합니다.
Raise를. <laughs> 네.
야, call도 아니고 raise를 합니다. 멋있네요.
맞아요.
네, 치즈 앰버서더님이
상대방이 이나 팔을 안 들고 있다고 확신을 하는 것 같은.
와, 이거 뭐 나띵님한테 배웠나요?
어, 빠밤님.
Aggression 살아있는데요.
네.